아이고 빵원아, 만원 고맙다. 간다. 빵원이 만원 갈게요. 근데 아까 빵원이, 애초에 빵원이 때문에 지금 이 사십팔 시간을 시작하긴 했거든. 지금 이 바로 여섯 시 방향에 있는 것도 살짝 불안하긴 해. 예. 근데 십이 점 오 퍼센트 확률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갈게요. 디디디디디디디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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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옆이었어. 와, 바로 옆이었어.
만원 받고 나 한 번 닌자 신임 한 번 더.
아, 오케이. 홍홍해, 오케이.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장사 잘 되는데? 어? 야, 장사 잘 되는데? <laughs> 야, 갑니다. 아, 홍홍아 고맙다. 완전 고맙다. 오케이, 일단 홍홍이 거 한번. 홍홍이 거 한번, 린저씨 거 한번. 여러분, 이래서 이 리니지 뽑기 하면 안 된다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곱창 뽑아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갑니다. 자, 일단 홍홍이 겁니다. 홍홍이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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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운이 없는 친구야. 어? 기본적으로 운이 없는 친구야. 자, 린저씨 거 바로 갈게요. 린저씨 거 갑니다.
못 맞췄지롱.
아이고, 아까워서 어떡하나. 아까워서 어떡하나. 실패하셨습니다. 네, 여러분. 네, 언제든지 도전하세요. 단돈 만원. 만원에. <laughs>
너의 이름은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 예약요.
아이고, 너의 이름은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. 만원 감사합니다. 어느노 바로 갈게요. <laughs> 바로 갈게요, 형님. 바로 갑니다. 너의 이름은 형님 고! 비비비비빔빔 비비비비빔빔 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 안 됐네. 아이고, 땡. <laughs> 땡입니다, 형님. 아이고, 아까워서 어떡하나. 안타깝게도 안 됐습니다. <laughs>
호홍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 두 번 더해.
아이고, 홍홍아, 이만 원 고맙다. 이만 원 고맙다. 홍홍이는 얼마든지 후원을 해도 제가 걱정이 안 돼요. 저 친구는 삼십 번째까지는 안 나옵니다. 갈게요. 자, 원트. 디디디디딘 디디디디딘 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자, 한 번 날아갔습니다. 바로 갈게요. 바로 두 번째 갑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돈이 녹고 있는 걸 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엔씨한테 당하는 거예요. 매일 당하는.